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팔월 삼십일 수요일 오늘의 띠별운세입니다. 쥐띠분, 좋은 제안이 쏟아져 오히려 난감한 상황이 찾아옵니다. 신중하게 선택하면 좋은 일이 될 것입니다. 도움을 받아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답니다. 연애운, 현명한 사람의 도움이나 조언을 통해 더욱 발전합니다. 편안하게 흘러가는 때입니다. 긴장을 풀고 앞으로 다가올 기쁨을 기대해 보세요. 금전운, 큰 욕심 없이 지금처럼만 나아간다면 큰 어려움 없이 결실을 맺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소띠분, 불길한 유혹과 제안들이 많아집니다. 빛 좋은 개살구입니다. 혹여나 그 선택을 따라가게 되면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조심 또 조심할 때입니다. 연애운, 부쩍 외로움을 느낍니다. 새로운 사랑이 필요합니다. 평소에는 관심 없던 사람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신중하게 판단을 해야 합니다. 금전은 열정이 과해도 문제입니다. 화병이 될 수도 있습니다. 폭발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나의 넘치는 에너지를 분산하여 자중하는 절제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호랑이띠분, 어렵고 복잡한 상황으로 고민하고 있던 중에 능력 있는 실력자를 만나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를 잘 견딘다면 좋은 성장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연애운, 평소와 다른 충동적이고 경솔한 언행으로 사소한 일로 싸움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갖고 인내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금전은 바라던 일이 기적처럼 이루어집니다. 함께하는 사람이 있다면 더욱 좋습니다. 꿈을 성취하는 때이니 망설이지 않고 도전하는 편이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토끼띠분, 문학, 철학 등 멘탈에 필요한 공부를 하면 좋습니다. 그 외의 활동은 큰 성과가 없습니다. 그러나 귀인들이 와서 돕는 때이니 때를 기다리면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연애운, 가랑비에 옷 젖듯 서서히 달콤한 사랑에 빠져듭니다. 그렇다고 절대로 서두르면 될 일도 안 됩니다. 천천히 현재를 즐기며 사랑을 싹 틔워보세요.
금전운, 해결책은 알고 있지만 주변 상황으로 인해서 쉽게 행하기가 어렵습니다. 조심스럽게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 결국에는 원하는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용띠분, 부족하고 미숙한 부분을 철저하게 준비한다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신경 쓰이는 사소한 문제들만 처리한다면 대체로 평온한 좋은 시기가 될 것입니다. 연애운, 하는 말과 행동에 영향력이 생겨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인기를 받습니다. 매력을 뽐낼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새로운 사랑이 시작되기 좋은 타이밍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금전은 신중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임한다면 틀림없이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진실된 태도를 가질수록 길합니다. 함께하는 사람으로부터 뜻하지 않은 기쁨을 받게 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뱀띠분, 뜻대로 되지 않아 답답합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내 욕심을 비우는 편이 좋겠습니다. 큰 결과보다는 소소한 이득이 있습니다. 연애운, 아쉬움과 그리움에 빠져 의욕을 상실합니다. 지나간 사랑이 자꾸 그리워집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 현재에 집중하세요. 금전운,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동시에 어려움도 생깁니다. 그러나 일희일비하기보다는 힘을 내어 꾸준하게 가던 길을 가게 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방해물들이 있다면 단호하게 정리부터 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말띠분, 곤란했던 상황이 어느 순간 해결됩니다. 인위적인 해결은 소용이 없고 자연스럽게 이 어려움이 사라질 것입니다. 연애운, 주변에 구설과 방해는 있지만 이에 흔들리지 않고 결연하게 나아간다면 아름다운 사랑을 맺을 수 있습니다. 흔들리지 마세요. 금전운, 계획은 원대하지만 그에 비해 행동력이 떨어집니다. 때를 기다리며 더욱 노력하고 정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멀지 않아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양띠분, 겸손할수록 좋은 일이 생깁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나눈다면 몇 배의 행운으로 되돌아옵니다. 절제하며 지금 순간을 만족한다면 절로 일이 순조로워집니다.
연애운, 사소한 갈등은 생기지만 원만히 해결됩니다. 몸과 마음의 중심을 세워 바르게 지켜나간다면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마음속의 분노를 현명하게 다스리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금전운, 능력 있는 사람에게 실력을 인정받아 좋은 자리에 발탁됩니다. 열심히 노력하니 성공이 코앞에 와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심어준다면 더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원숭이띠분, 어려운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 지금부터 서둘러 대비해야 합니다. 불안한 마음을 결연한 의지로 바꿔 잘 극복한다면 길한 일이 생깁니다. 연애운, 자꾸 어려운 일이 생기지만 금방 또 해결이 됩니다. 사람들의 도움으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차분히 기다린 만큼 행복한 일이 생깁니다. 금전운, 뭔가 마음을 기르고 수련하는 모습입니다. 때를 기다리면서 갈고 닦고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열심히 정진하다 보면 좋은 기회가 저절로 찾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닭띠분, 뜨거운 열정으로 노력한 만큼 보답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얻습니다. 성공의 기쁨이 찾아오는 시기이니 더욱 분주하게 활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허황된 말을 경계해야 합니다. 구설로 인해 갈등과 혼란스러움이 생깁니다. 여러 사람의 말을 듣고 현명한 판단을 내려보세요. 금전운, 원하는 꿈을 펼칠 수 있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과거의 부진함에서 벗어나 새로운 모습으로 시작합니다. 좋은 일들이 생기고 사람들의 관심을 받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개띠분, 결실을 맺습니다. 과한 욕심보다는 소소한 만족이 이롭습니다. 근면하고 성실함을 잊지 않는 사람에게는 더 큰 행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연애운, 주변인들의 조언을 듣는다면 해결의 실마리를 얻게 됩니다. 귀인의 복이 있는 시기이니 어려움이 있다면 주저하지 않고 도움을 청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금전운, 주변의 유혹과 시샘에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일에 몰두하였기에 좋은 일이 다가옵니다. 모두가 칭찬하고 존경합니다. 겸손한 자세를 잊지 않는다면 더욱 훌륭한 사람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돼지띠분, 해결의 실마리가 보입니다. 점차 조금씩 상황이 나아집니다. 혼자 고민하기보다는 주변 지인의 도움이나 조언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부족한 점을 적극적으로 찾아 고친다면 매력적인 사람으로 거듭납니다. 신경 쓰이는 사소한 문제들을 잘 처리한다면 대체로 평온한 좋은 시기입니다. 금전운, 그럴듯해 보일 뿐 실속이 없습니다. 의심 없이 이대로 나아간다면 지금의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마음을 다잡고 초심으로 되돌아가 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